사건의 시작은 아인슈타인이 사망한 천구백오십오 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아인슈타인의 부검을 맡은 사람은 프린스턴 병원의 병리학자 토마스 스톨츠 하비였다. 아인슈타인의 유언대로 시신은 화장할 예정이었다. 하지만 하비는 아인슈타인의 뇌를 자신의 실험실로 가져갔다. 여러 각도에서 촬영된 수십 장의 사진들, 하비는 아인슈타인의 뇌를 조각조각 잘라냈다. 무려 이백사십 조각으로 나눈 것이다. 그중 일부는 현미경용 슬라이드에 담아 아인슈타인의 뇌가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다른지 살펴보기 시작했다. 프린스턴 병원은 하비가 아인슈타인의 뇌를 몰래 가져갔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되었지만 병원은 사건을 조용히 덮기로 하고 하비를 해고하는 선에서 마무리 지었다. 하비는 연구를 지속하기 위해 여러 연구기관과 대학을 떠돌았다. 하지만 이십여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그가 찾아낸 건 아인슈타인의 뇌가 천이백삼십 그램으로 일반인보다 가볍다는 것뿐이었다. 한계를 느낀 하비는 세계 각지의 학자들에게 공동 연구를 제안하기 시작했다. 이러한 소식은 기자들에게도 전해졌다. 천구백칠십팔 년 아인슈타인의 뇌 사진이 세상에 공개되었다. 사람들은 분노했다. 이를 의식한 토마스 하비는 주장했다. 아인슈타인의 뇌를 훔친 것이 아니다. 인류의 진보를 위해 보관한 것일 뿐이다. 하비의 연구와 명성은 점점 쇠퇴하기 시작했다. 많은 과학자들이 그를 외면했고 그는 결국 천구백구십 년대 말 아인슈타인의 뇌 조각들을 아인슈타인의 손자에게 돌려주기로 결심한다. 하지만 끝내 아인슈타인의 뇌 사진만큼은 제출하지 않고 사망하는 그날까지 홀로 보관해왔다고 한다.